오늘은 시편 삼십육 편입니다. 표제어를 보시면 다윗의 시이죠. 표제어를 자세하게 보시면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라고 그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을 여호와의 종이라고 그렇게 소개하죠. 다윗의 시가 시편에 참 많은데요. 그 중에 여호와의 종이라고 소개된 시는 딱 두 편입니다. 시편 십팔 편과 시편 삼십육 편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저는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종이라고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구약 성경을 보면 세 부류의 사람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 백성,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종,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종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일꾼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특별히 선택받은 일꾼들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 모세, 여호수아, 구약의 유명한 선지자 가운데 엘리야, 또 이사야, 그 밖의 선지자들 다 하나님의 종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욥, 욥기에 나오는 욥도 하나님의 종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바벨론 포로 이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지도자인 스룹바벨도 하나님의 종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그도 역시 하나님의 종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의 종은 또 누구를 가리킬까요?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를 많이 예언했는데 고난받는 종으로 그렇게 메시아를 예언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 고난받는 종의 노래 네 편이 실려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고난받는 종을 노래하고 있죠. 예수님 초림하셨는데요. 고난받는 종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분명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겁니다. 그때는 초림하실 때와는 달리 만왕의 왕으로 심판주로 재림하게 되실 겁니다. 자, 저는 지금 세 부류의 사람을 하나님의 종, 여호와의 종으로 구약 성경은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호와의 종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언약 백성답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명을 위임받았기 때문에 사명 잘 감당하며 살아야 됩니다. 메시아를 가리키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이라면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보여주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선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겁니다. 오늘 시편 삼십육 편 여호와의 종이었던 다윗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저는 시편 삼십육 편을 세 개 연으로 나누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첫 번째 연을 보세요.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었던 다윗은 죄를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다윗은 죄인들의 특징을 지금 설명하고 있거든요. 죄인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일 절에 보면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들의 눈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눈빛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이 절에 보시면 그들은 자기 스스로 저지른 죄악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떠버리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에 보시면 그들의 말, 입만 열면 그들의 말은 죄악이고 거짓입니다. 본문 사 절에 보시면 그들에게는 선행이 전혀 없고요.
심지어 침상에서 은밀하게 죄악을 계획하기도 하고요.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요. 그리고 죄가 유혹해 올 때 거절하지도 않습니다. 죄인의 중요한 특징은 뭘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겁없이 죄짓고 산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죄인이에요. 하나님의 종과는 정반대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뱀의 유혹을 받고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그들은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시죠. 아담아 부르십니다. 두려웠어요. 뒤늦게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으려고 하는 그 순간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가인과 아벨 사건이 나옵니다. 둘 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이 거부하셨어요. 가인이 얼굴색이 싹 변해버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책망하셔요. 왜 너의 얼굴색이 변하느냐? 그런데 가인은 얼굴색 다시 고치지 않아요. 그냥 얼굴색 변한 채로 있다가 동생 아벨을 쳐 죽였습니다. 살인사건이 벌어지게 됐는데요. 가인이 살인을 저지르기 전 하나님이 가인에게 경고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을까요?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보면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지금 죄가 가인이 사는 집 문에 엎드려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마치 사자가 먹잇감을 삼키기 위해서 웅크리고 지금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너는 죄를 다스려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해요. 그는 죄를 다스리지 않고 그냥 죄짓고 말았어요.
이스라엘 나라가 분열했죠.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 나라의 모든 왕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해요. 성경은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지금 뭐하고 계신다고요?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그거 다 무시해요. 그거 다 잊어버렸어요. 하나님도 있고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감찰하고 계신다. 이 사실을 다 잊어버려요. 영적 건망증에 걸렸어요. 그게 악인들, 죄인들이에요. 하나님의 종은 달라야 하는 줄 믿습니다. 어, 죄가 유혹해 올 때 하나님의 종은 먼저 하나님을 의식해요. 그래서 죄의 유혹에 빠져들 수가 없는 거예요. 죄를 단호하게 거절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표현대로 은밀하게 침상에서 악한 계획을 세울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니까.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의 눈빛에서 하나님 두려워한 눈빛이 있어요. 요셉을 보세요. 그는 형들의 미움을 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요. 천신만고 끝에 애굽 바로 왕의 친위대장인 보디발 집안의 가정총무가 됐어요. 여전히 노예예요. 다만 신, 주인으로부터 신임받는 노예였어요. 요셉에게 유혹이 찾아옵니다. 안주인이었던 보디발의 아내가 날마다 요셉을 성적으로 유혹합니다. 동침하자는 겁니다. 젊은 청년이었던 요셉이 어떻게 해서 그런 성적인 유혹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그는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요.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 그가 유혹을 받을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하나님 의식이 있어요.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요셉과 함께 하시고 요셉을 통해서 그곳에 형통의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누가요? 하나님의 종이라면.
하나님 공의로우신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공의롭게 심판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해요. 그래서 하나님 단호하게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돼요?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 백성에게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지옥을 만들어 놓으셨을까요? 죄 짓지 말라는 겁니다. 죄를 이기며 살라는 겁니다. 회개하고 빨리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교훈받아야 돼요. 하나는 죄와 어떻게 해야 돼요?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숨 걸고 죄와 싸워야 돼요. 누가요? 하나님의 종이. 세상의 죄인들과는 달라야 돼요. 그는 죄를 단호하게 끊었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종된 의식을 갖고 죄와 싸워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의 유혹이 올 때 단호하게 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은요, 본문 오 절부터 구 절이에요. 하나님의 종이었던 다윗은 생명을 풍성히 누렸어요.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본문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공의는 산과 같고 하나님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다 그랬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을 산과 바다로 묘사를 해요. 큰 산, 큰 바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은 큰 산처럼 왜? 전혀 요동하지 않아요. 엄한 심판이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은 큰 바다와 같아요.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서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본문 육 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심판을 행하셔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하나님은 인자하셔요. 본문 오 절과 칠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인자하시기 때문에 분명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본문 칠 절을 보세요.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자, 하나님의 종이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본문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하나님의 종들에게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해주신다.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에게 있는데 하나님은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팔 절과 구 절의 표현을 묶으면 영생 복락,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죄 때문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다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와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 믿는 믿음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게 됐어요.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분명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초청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무거운 죄짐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주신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의 생명을 얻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머물지 마시고 더 풍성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천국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생명이 약동하는 곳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니까 하나님 보좌에서 생명수의 강이 흐른대요. 그리고 그 강 좌우에는 생명나무가 있고요. 그 생명나무에서는 달마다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된대요. 생명이 약동하는 곳, 천국, 그곳에는 저주가 없고요, 죽음도 없고요, 심지어 햇빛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생명의 빛이 되어서 비추어 주시기 때문에 생명이 충만한 곳, 천국이에요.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영생 복락을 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영생 복락은 천국에서만 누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본문 팔 절 우리가 주목해야 될 표현이 있어요. 주의 집.
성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종이 성전을 가까이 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왜 우리가 성전을 가까이 해야 될까요? 성전은 천국처럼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이기 때문에 생명이 풍성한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가까이 하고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날마다 더 풍성히 누리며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복락은 우리가 천국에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성전을 중심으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종들이 영생복락을 더 풍성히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은 본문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었던 다윗은 하나님을 깊이 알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종인 다윗이 악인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알았고요. 그의 마음도 정직했다고 십 절에 말씀하죠. 여러분, 십 절에서 여러분이 주목해야 될 표현이 있어요. 주를 안다. 주님을 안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얼마든지 성경 공부를 통해서, 교리 공부를 통해서, 제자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수 있다고요. 다윗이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여러분, 지식적으로, 사전적으로, 교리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의미할까요? 그 이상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 남녀가 있어요. 서로를 알아요. 서로를 사랑해요. 그래서 결혼도 해요. 그런데 남녀가 서로를 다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남편과 아내 평생 살면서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지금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랬어요. 베드로는 우리를 이렇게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복중의 복은 무엇일까요? 분명 확신하건대 복중의 복은 주님을 깊이 알아가는 은혜. 이게 복중의 복이에요. 베드로는 주님을 깊이 알아가는 지식을 주님의 영광과 결부시켰어요. 왜 그럴까요? 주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이 왜 주님께 영광이 될까요?
우리가 주님을 아는 것만큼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깊이 아는 것만큼 우리가 주님께 더 많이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을 아는 지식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통해서 이렇게 탄식하셨어요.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알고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렇게 외쳤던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를 아시죠? 그를 가리켜서 눈물의 선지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는 유다 백성을 위해서 주야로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어요. 왜 그가 그렇게 눈물로 선지자 사역을 감당했을까요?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이 너무 충격적이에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셨을까요? 예레미야서 구 장 삼 절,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더 충격적인 말씀을 주님이 하십니다. 예레미야서 구 장 육 절, 내 백성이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내 백성이 나 알기를 싫어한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모른대요. 하나님을 알기를 싫어한대요. 하나님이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혜로운 자는 지혜를 자랑하지 마라. 용사는 용맹을 자랑하지 마라. 부자는 부함을 자랑하지 마라. 뭘 자랑하라는 걸까요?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니라. 하나님 아는 것을 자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땅히 하나님의 종이라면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종이니까요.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해야죠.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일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예배당 안에도 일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뭘까요? 하나님을 깊이 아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되고 그것이 우리의 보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종이었어요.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종 아닙니까? 목사인 저도, 평신도인 여러분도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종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죄를 단호하게 거절하시기 바랍니다. 죄와 싸워 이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종이니까. 생명을 풍성히 누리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그걸로 끝나지 마시고 성전을 가까이 하시고 풍성한 생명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야 돼요. 그런 자가 천국에서도 영생 복락을 누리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깊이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